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원 사백사십육 번 문제. 자, 이 함수는 밑이 이인 x의 로그 부분이 이렇게 반복되죠. 이것을 t로 치환하면 t의 이 차식으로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밑이 이인 x의 로그를 t로 치환합니다. 어, y는 t의 이 차 함수가 돼요. 치환할 때는 범위 조심해야 되죠. 여기에서 x가 범위가 있기 때문에 t도 범위가 나타나게 돼요. X의 범위가 일 이상 십육 이하예요. 양변에 밑이 이인 로그를 이렇게 밑이 이인 로그를 똑같이 해주면 돼요. 밑이 이인 로그를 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t, 이것이 t죠. T의 범위는 진수가 일이라서 영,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사. 자, 이 t의 범위 안에 그려지는 그래프 이 차 함수 이것의 최대와 최소의 상황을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면 꼭지점을 구해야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Y 그래프는 t 기준으로 봤을 때 아래로 볼록이고 t가 일일 때 y 값은 이. 이게 꼭지점이고요. 정의되는 게 t가 영에서 사까지죠. 어, 그럼 일에서 한 칸 떨어지고 사는 세 칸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이 구간 안에서 그려지네요. 이 구간 안에 꼭지점이 들어가니까 어, 이 y 값은 최소가 이고 최대는 t에 사를 대입했을 때, t에 사를 대입했을 때는 구 더하기 이, 십일이죠. 이것이 최대가 되겠네요. Y의 최소는 이, 최대는 십일, 최대는 십일, 최소는 이, 십일 빼기 이, 구.